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아지를 사랑한 천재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아인슈타인, 그는 누구? 세상을 바꾼 천재 아인슈타인. 그의 지적인 면모는 물론 따뜻한 마음씨도 엿볼 수 있다는데. 강아지 사랑꾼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은 강아지를 정말 좋아했대요. 특히 그의 반려견 타이거와의 훈훈한 일화는 유명하죠. 과학과 동물의 조화. 아인슈타인은 과학 연구뿐 아니라 동물과의 교감에서도 큰 행복을 느꼈다고 해요. 똑똑한 그에게 동물은 또 다른 영감의 원천이었을지도. 여러분도 아인슈타인처럼 지성과 따뜻한 마음을 모두 갖춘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아지를 사랑한 천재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아인슈타인은 따뜻한 마음씨로 유명하며 특히 그의 반려견 타이거와의 훈훈한 일화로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그는 과학 연구뿐만 아니라 동물과의 교감에서도 행복을 느끼며 동물은 그의 영감의 원천이었을지도 몰라요.